안녕하세요. 호박TV입니다. 오늘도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호박TV입니다. 1180회. 오늘 목요일이고요. 오늘도 여전히 무척 덥네요. 이건 바로바로 넘어가고, 소삼합에서는 뭐 보이는 게 없으니까. 자, 이번 주 여기 보니까 <laughs> 개인별로 숫자가 좀 다르긴 하지만 이번 주 뭐 24번, 29번, 뭐 42번이 되었던 시간에 숫자 하나는 나올 것 같은데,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제가 화요일날에 말했지만 제가 24번 한 번 더 가지고 간다고 했죠. 24번 한 번 더 가지고 갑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번 주는 뭐 29번도 반자에서 볼 수도 있고 뭐 42번도 반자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뭐 큰 가지치기로만 말했잖아요. 여기하고 그 다음에 뭐 여기는 이제 피리 거고, 그 다음에 여기인데 여기는 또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이제 그냥 잘라가지고 이렇게 돼요. 여기는 뭐 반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단번 때 두 번 가는 거죠. 단번 때 두 번. 뭐 반대로 뭐 1, 2, 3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뭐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3번이 나왔지만 뭐 1, 2, 3이 나올 수 있겠지만 예, 두 번 가는 거고, 자, 여기는 뭐 24번 가는 거고, 화요일날에 했는데 또 여기는 이제 반자 보시면 알 거예요. 숫자들. 여기 딱 보면 뭐 29번 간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뭐 29번도 쓰겠죠. 30번도 쓰긴 써요. 28번도 쓰긴 써. 얘네들이 붙어 있을 수도 있고 떨어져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29번 가로줄 있다고 했죠. 29번 가로줄. 29번 가로줄에서 뭐 29번 체크가 됐으니까, 이제 여기에서 이제 회귀법하고 이제 궁합수 이제 보면 되는데, 그렇게 가요. 그러면 최소한 여기에서 이제 숫자 골라야겠죠. 쌍수가 지난주 44번 나왔는데, 예, 두 가지가 나오긴 나와요. 22번하고 제가 쓰는 숫자 있긴 있는데 제가 쓰는 숫자는 그냥 말하면 33번이에요. 22번 쓸까 33번 쓸까 하다가 그냥 29번 가로줄로 뭐 29번이 됐던 뭐 33번이 됐던 뭐 30번이 됐던 거기서 나오라고 이렇게 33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22번 쓰기는 좀 그래가지고 나올 확률이 있겠지만 전 33번 이래저래 29번 가로줄을 밀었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28번, 29번이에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죠? 방금 말했죠? 29번, 28번, 30번. 자, 29번하고 28번입니다. 29번, 29번, 28번, 28번, 29번이에요. 자, 대박집에서 구매했습니다. 집 앞에서 구매하려고 했는데 대박집까지 갔습니다. 13,200장 팔렸네요. 13,200장. 13,200장. 대박집 28번, 29번. 오늘도 날씨가 엄청 덥지만 진짜 사람이 녹아 쓰러질 것 같죠. 오늘도 엄청 덥지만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좋은 날 되시고 좋은 저녁 되시고. 자, 랜덤 숫자 1번, 7번 2개, 자, 10번, 23번, 11번, 13번, 22번, 22번은 여기서 나왔네요. 자, 39번, 34번, 35번, 자, 40번 2개, 36, 39, 자, 여기 36번 2개, 자, 44번 2개, 자, 37번, 42번. 자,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 자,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요. 28번하고 29번입니다. 이번 주 쓸 숫자가 없다, 보이지도 않다 하면 그냥 29번 가로줄에서 선택하세요. 숫자 7개니까 <laughs> 거기에서 뭐 운이 좋으면 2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자기는 숫자를 모르겠다 하면 29번 가로줄에서 숫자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7개에서 2개만 당번 나와도 2개가 있는데 선택을 잘 해야겠죠. 자, 28번, 29번이었습니다. 7번 2개, 36번 2개, 40번 2개, 44번 2개. 40번은 2월수였는데 44번도 그렇죠. 자, 눈으로 빠르게 확인하시고, 자, 여기 39번도 2개죠. 이거 체크를 안 했네. 자, 39번도 2개.
자, 눈으로 빠르게 확인하시고, 자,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아, 대박집에서 오늘 4장 구매했어요. 4장. 4장. 대박집에서 4장. 자, 두 번째. 자, 9번. 자, 앞에서 말했죠. 단번 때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 24번 간다고 했죠. 그 다음에 37번이네요. 9번, 24번, 37번. 9번, 24번, 37번. 랜덤 숫자 1번, 2번, 3번, 5번. 자, 5번 2개. 3번 2개. 자, 20번, 23번. 그 다음에 10번, 13번, 30번, 31번, 35번, 40번. 자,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 영구수가 좀 많이 보이네요. 10번도 있고, 20번도 있고, 30번도 있고, 40번도 있고. 반자에는 없는데. 자, 9번, 24번, 37번. 자, 여기에서 영구수가 있는데, 딱 29번 가로줄로 봤을 때 영구수가 나온다고 하면, 뭐 30번 쓰는 게 답이겠죠. 9번, 24번, 37번이었습니다. 9번, 24번, 37번 반자. 랜덤 숫자 빠르게 확인하시고, 눈으로 확인하시고, 영구수도 보이고, 단번대도 보이고, 3번, 5번 있고, 그러네요. 자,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이제 3번, 33번, 34번이네요. 자, 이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29번 가로줄이죠. 29번 가로줄입니다. 자, 29번 가로줄인데 29번 빠져있고, 자, 30번, 33번, 34번이에요. 30번, 33번, 34번. 30번, 33번, 34번. 자, 랜덤 숫자는 1번, 자, 8번 2개, 20번, 23번, 10번, 12번, 22번 2개, 20번 있고, 35, 38, 38번 2개, 36, 45. 자, 여기도 20번이 2개 있네요. 20번이 2개 있어. 아, 30번이 나와야 하는데. <laughs> 0코스 나오려면 그냥 30번 나오는 게 궁합으로나 29번 가로줄이나 이게 맞는데, 이게 맞는데. 뭐, 딸랑 35번 나오고 33번, 34번 안 나오면 뭐, 그래도 꽝이겠지만, 원래 이게 맞거든. 30번, 33번, 34번, 이 궁합이. 그런대로. 뭐, 9주마다 좀 틀리겠지만, 회차마다 좀 틀릴 수도 있겠지만. 자, 30번, 33번, 34번. 자, 눈으로 빠르게 확인하시고, 자, 8번 2개, 20번 2개, 22번 2개.
38번 2개. 자, 넘어갈게요. 마지막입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이건 그냥 경우의 수의 단번대로 보시면 됩니다. 경우의 단번대 수. 그냥 경우의 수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쇠뚱 맞죠? 그냥 경우의 수. 이번 주 내내 봤는데 뭐 쇠뚱 맞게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냥 경우의 수로 보시면 돼요. 뭐 이런저런 뭐 이야기할 게 있긴 있지만 그냥 경우의 수로 보시라. 3번, 5번, 6번. 단번대 3개죠. 단번대 3개. 3번, 5번, 6번. 랜덤 숫자는 뭐 15, 16, 27, 24, 29, 33, 32, 42, 43. 이렇게 되네. 이렇게. 경우의 수로 보시면 됩니다. 경우의 수로. 3번, 5번, 6번 경우의 수 빠르게 눈으로 보시고, 여기 보면은 뭐 이거네. <laughs> 뭐 29번, 뭐 반대에서 봤잖아. 29번, 24번, 33번 이렇게 있네요. 뭐 42번은 뭐 달력 숫자니까 뭐 29번도 달력 숫자고, 24번도 달력 숫자인데, 아, 여기에서 왠지 이것만 보면, 랜덤 숫자 이것만 보면 뭐 29, 42, 24 중에 하나는 나올 것 같죠. <laughs> 랜덤 숫자 이것만 보면 여기에서 하나는 나올 것 같다. 29, 42, 24. 랜덤 숫자가 이렇게 오기도 그런데 이게 찢어졌네. 다행히 찢어졌네. 아, 여기 붙어있구나. 29번하고 42번이. 두 개 나오면 좋긴 좋은데 24번 아니면 29번하고 이렇게 연결돼도 되고 24번하고 24번 연결돼도 되고 <laughs> 아, 이렇게 돼도 좋긴 좋은데 뭐 29번하고 42번 연결돼도 되고. 자, 밑에는 수동이죠. 밑에는 수동. 여기 보시면 24번도 있잖아요. 29번도 있고 33번도 있고 42번은 있고. 자, 29번 가로줄. 자, 29번 가로줄.
자, 확인 다 하셨죠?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1등 당첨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더워요. 더위 조심하시고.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칠게요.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치겠습니다. 어우, 막 오늘 걸어오는데 진짜 온풍기를 켜놓고 아스팔트 위를 걷는 것 같더라고요. 아스팔트 위를 걷는데 앞에 온풍기가 켜져 있고 <laughs> 그걸 막고 걸어다니는 느낌이었습니다. 자, 내장 빠르게 보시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대박집에서 샀는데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대박 났으면 참 좋겠어요. 저는 딱히 바라는 건 없고, 아, 진짜 2등이라도 좀 몇 개 되면 참 좋겠는데. <laughs> 근데 이번 주는 뭐 한쪽으로 거의 이렇게 뜬 게 없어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1등 당첨 대박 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 그리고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 뭐 유튜브 뭐 개인 후원하고 싶으신 분은 동영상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설명란에 통장 번호 있으니까 <laughs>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유 있는 분만 해주세요. 뭐 이래저래 뭐 멤버십 영상 보고 싶으신 분은 제 채널입니다. 제 채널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제 채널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도 유튜브 개인 후원이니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도 여유 있는 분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봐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